법성에는 본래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본무 차별 중에 본래 차별이 없는 가운데서 심차별하고 논 시비하는 것은 세가의 소상하는 바입니다. 차별이 없는 법성 가운데서 시비를 찾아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별이 없는 법성 가운데서 차별을, 차별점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본래 사람은 키가 큰 사람과 키가 적은 사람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키가 큰 사람은 좋고 키가 적은 사람은 나쁘다 하고 차별을 하는 것은 차별 없는 가운데서 차별을 찾아내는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본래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어떻고 여자는 어떻고 이렇게 말을 한다면은 역시 차별 없는 가운데서 차별을 찾아내는 말이 됩니다. 세상은 이와 같이 본래는 차별이 없는데 차별 없는 곳에서 차별을 만들어내고, 본래는 시비가 없는데 시비 없는 가운데서 시비를 만들어내다 보니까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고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우리 불교에서는 거꾸로 합니다. 이 세상을 자세히 현상계를 들여다보면은 이 세상의 모든 법은 천차만별합니다. 천차만별하는 그 가운데서 우리는 차별 없는 것만을 말을 합니다. 천하에 능력이 있고 능력이 없는 사람들, 무엇을 좋아하고 어느 쪽을 싫어하는 사람들 천차만별합니다. 그러나 그 천차만별한 그 가운데서 하나도 시비 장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차별 없는 본래 자리를 말하는 것이 우리 불교의 본분입니다. 이러한 본분을 올바로 지닌 것을 뭐라고 말하느냐? 정견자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 앉아 계신 그 가장 큰 이유 하나가 뭔가 하면은 정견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원효대사의 고난문에 보면은, 예, 저, 저 발심 수행장에 보면은, 자, 천당이 누가 막고 못 오게 하는 사람이 있더냐? 천당이라고 해서 막고 못 오게 오는 사람? 못 오라고 막어, 문 막아놓고 있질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간 사람이 적은 이유가 뭐 때문인가? 삼독 번뇌로 위자가제요. 그것은 삼독 번뇌로 번뇌를 버리지 못하고 자기 마음속에 꼭 지니고 있다 보니까 천당은 문이 막혀있지 않은데 못 가버리더라 이 말이에요. 지옥은 무유악도, 지옥은 너 이리 오라고 이렇게 유혹 안 해요. 지옥에서. 안 하는데, 근데 지옥에는 가면 발뒤로는 틈이 없어. 그 왜 그러느냐? 사사 오욕으로 유망신본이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오욕 덩어리를 자기 마음속에서 던, 비어 던져 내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옥에는 만 원이 사례예요. 예? 만 원이 되고도 예? 들어갈 곳이 없어. 그러면서 원효대사의 끝, 끝마무리에 가서 발심수행장에서 박어 불행이요 노인불수라, 수레가 깨지면은 가질 못하고 사람이 늙으면은 수행할 수가 없다. 사람이 늙고 수행한다는 건 그렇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그것은 마치 깨진 수레가 가지 못하는 것과 똑같다. 그러면서 자, 기활공신이완대 일생불수, 얼마나 많은 세월을 이 몸뚱이를 가지고 쓸데없는 몸뚱이를 가지고 유지해왔길래 이 몸뚱아리 용도 있게 몸뚱아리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몸뚱이가 용도나 얼마나 있으십니까? 여러분 몸뚱이 용도 있으세요? 자, 가는 데마다 이 몸뚱아리가 없으면 안 되겠다고 불러주는 몸이 돼야 용도가 있죠. 아니, 일생을 살아도 몸뚱이가 용도가 없다. 용도 없이 이 몸뚱아리를 얼마만큼 많이 살았길래 일생불수 일생 동안을 수행이라는 것을 한 번도 해보지 않고 살으려고 하는가?
얼마만큼 많은 세월을 용도 있는 몸뚱아리를 못 받고 싶어서 수행을 그렇게도 안 하는가? 사람이 살면서요, 정말 자기 용도 생각해 봐야 돼요. 참 그런데 사람들 용도는 하나도 없으면서 전부 지가 제일 잘났어. 저도 옛날에요, 제법 잘났습니다. 이 경을 나만큼 분명하게 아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있어? 착각도 지금 그 경을 다시 보면은 얼굴이 부끄러워가지고, 야, 그때 왜 이 구절을 이렇게 봤을까? 그러면 지금은 그러면 지금 또 자리냐? 또 지내놓고 보면 또 지금이 또 잘못됐을 거라고요. 지금 돌이켜놓고 보면은 정말로 제대로 된 것은 하나도 없고 잘못된 것만 가득된 것이 한이 되고, 정말 잘못된 것 없, 없이 한순간이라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고자 하는 마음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몸뚱이 용도는 없으면서도 자기가 제일 잘나서 나만 같으면 이 세상에 법이 없어도 될 텐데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잘못해가지고 세상이 이렇게 시끄러운가? 전부 이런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자, 정말 이 세상에 이 몸뚱아리 용도 없는 것을, 자기 몸뚱이가 이 세상에 용도가 없는 것을 우리는 지금 깊이 절감하면서, 자, 죽을 때까지, 죽기 직전까지 이 세상에 단 어느 곳에라도 용도 있는 몸뚱이로 만들고 죽자. 이렇게 여러분은 원을 한번 세우셔야 되는데 어떠세요? 원력 세우시겠죠?